낙엽이 지는 계절, 가을. 무더위가 지나가고 어느덧 나뭇잎은 오색 빛깔로 물들었다. 감나무에는 주황빛깔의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. 이곳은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최적의 장소, 마포구에 위치한 하늘공원이다. 이곳에선 가을바람에 하늘하늘 춤을 추는 억새밭 풍경을 볼 수 있다. 갈대와 헷갈리기 쉬운 억새. 이 둘은 비슷한 듯 보이지만 엄연히 다르다. 갈대는 주로 물가에 서식하는 반면 억새는 산에 서식한다. 그리고 갈대는 갈색을 띠지만 억새는 보이는 것처럼 밝은 은색을 띈다는 것이 큰 차이점이다. 무르익은 억새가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소리와 그에 맞춰 곤충이 우는 소리, 두 소리를 들으니 가을이 왔음을 실감할 수 있다. 사계절 중 가장 짧은 계절인 가을. 강수량이 줄고 공기 중의 습도가 낮아져 맑고 상쾌한 날씨가 계속되는 이른바 천고마비의 계절. 맑은 하늘과 따스한 햇살이 비치고 때론 쓸쓸하지만 그래서 더 낭만적인 계절. 우리는 지금 그 계절에 머물고 있다.